자, 이어서 두 번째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레드코너의 회기태웅의 존, 인천연짐의 구태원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인천 연짐 소속 구태원 선수 입장!
네. 어, 회기태웅 소속의 존 선수는 스웨덴 선수예요.
네, 지금 그 앞서서 이제 구태원 선수가 입장을 하고 있는데요. 인천연짐 같은 경우는 지금 인천 무비짐하고 같이 인천을 연고지에 두고 있고 그 상태에서 지금 엠케이에프에 지금 출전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가깝고 또 홈그라운드의 뭐 이점 뭐 이런 걸 살려가지고 그 어, 분위기라든가 아니면 선수 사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높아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죠.
게다가 지금 구태원 선수는 사 전 사 승 이 케이오를 거두고 있어요.
오, 상당한 전적이네요.
그러니까 패가 없다는 거죠, 결국은.
그렇죠.
네, 오늘 다시 그, 그 승을 가져갈지 이번에 일 패를 쓰라리게 맛볼지 그것은 이제 그 관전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렇죠. 과연 구태원 선수가 연승 행진을 이어갈 것이냐, 아니면 쓰라린 패를 기록할 것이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어, 저, 저는 지금 이 경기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지금 존 선수 같은 경우도
이어서 백이
네.
꾸준히 그 연습을 하고 있고 다만 무대를 못 밟았을 뿐이거든요.
대용회관 소속 스웨덴 파이터 조 선수 입장!
네.
그런 대한민국에서 어, 엠케이에프라는 무대에 이렇게 출전을 한 것에 대해서 저 또한 또 감사를 드리고 또 여기서 어떤 기량을 펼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존 선수 또한 지금 오전 오 승이에요.
오, 패가 없는 두 선수의 대결.
그렇죠. 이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그렇죠.
연승을 이어갈 것이고.
패를 또 하나를 가지게 될 것이고 나에게 일 패를 안겨준 선수를 끝까지 기억할 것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복수해야죠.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재밌는 시나리오가 되겠네요.
네. 근데 그 일단 이 국적이 이제 스웨덴이란 얘기는요. 거, 일단 거칠어요.
네.
왜냐면 북유럽 쪽이 굉장히 거칠어요.
네.
제가 개, 개인적으로 저 헤비메탈 음악도 좋아하고 그 중에서 이제 데스메탈이나 뭐 하드코어 음악을 좋아하는데 그쪽이 또 강해요.
<laughs> 네.
북유럽이.
마이너스 육십이 킬로그램 경기 선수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워낙 이 피지컬이 좋고 그런 나라잖아요.
네.
블루코너 신장 백칠십삼 센티미터, 체중 육십이 킬로그램, 인천 연짐 소속 구태원!
패가 없는 인천연짐의 구태원 선수.
네, 블루코너 인천 연짐의 구태원 선수. 이 선수도 어린 선수입니다.
레드코너 신장
네,
열아홉 살이에요.
백칠십이 센티미터,
열아홉이죠. 예.
아직 스무 살이 되지 않은
육십이 킬로그램, 백이태용회관 소속 스웨덴 파이터 존!
미성년자 파이터.
자, 회기태웅 같은 경우는 옛날 그 우리나라 케이원 그 맥스 시절에도 선수를 배출했던 그런 명문입니다.
네. 어, 전통이 있는 그런 체육관이군요.
네, 그런 명문에서 또 스웨덴 선수가 이렇게 배출돼서 엠케이에프내를 어, 왔다는 것은 좀 저희가 관록할 만한 서로의 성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존 선수도 상당히 우리 엠케이에프에 감사하겠죠.
<laughs> 자, 일단 존, 예, 존 선수는 일단 미남입니다.
무대를 제공했으니까요. 네, 어,
라운드 원!
자, 일 라운드 시작되었습니다.
네, 일 라운드. 오, 탐색도 하기 전에 펀치를 주고받았습니다.
자, 이런 선수는 일단 아, 킥 좋았는데요.
오, 하이킥 좋았는데요.
자, 존 선수 지지 않고 있습니다.
오!
아, 이렇게 한 번씩 강하게 한 번씩 섞어줘야 어떤 선수다라는 것을 알 수 있거든요.
오, 라이트가 상당히 좋군요.
네, 어, 컨비네이션 좋은데요, 구태원 선수.
어, 지금 로우 킥이 상당히 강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지금 뭔가를 약간 어필한 것 같은데, 아, 일단 경기는 진행됩니다. 자,
구태원 선수가 괜찮다, 맞아도 괜찮다, 들어와라.
아, 파이팅 넘치는데요.
이건 다운이 아니죠.
자, 두 선수 펀치가 세요 지금.
상당합니다.
아, 하이킥 한번 날려보는 구태원.
약간 충격이 있는 듯한 존 선수.
자, 존 선수도 만만치 않죠? 자, 아,
존 선수가 맷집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얘기했잖아요. 체력이 일단 좋다고. 그 어지간히 맞아서 다운되는 선수가 아니에요 지금.
그렇죠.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일 라운드가 지나고 이 라운드 때는 진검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요.
네. 초반에 어!
어, 지금 브라질리언 킥 아닙니까 저거?
맞습니다.
와, 옛날에 그 <laughs> 자, 극진공수도를 했나요 지금?
스웨덴 선수가 <laughs> 브라질리언 킥을,
거의 그 옛날 브라질의 그 페이토자가 하는 그 킥을.
그쵸. 상당히 유명한 선수였죠.
어, 존 선수 지금 펀치력이 지금 좌우랑 위랑 지금 같이 흔들어주고 있어요 지금.
기술적인 면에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 존 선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 지금 맞았죠?
존 선수가 어!
자, 다운인가요? 아, 슬립으로 간주됩니다.
맞았지만 네, 다운은 아닙니다.
아, 오른손 후, 그 잽선 훅인데 저게 어, 그 트릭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어!
아, 구태원 선수 지금 펀치 클린이 됐죠 지금?
펀치 또다시
아, 다시 로우 킥.
지금 표정 변화가 없어요.
아, 지금 좀 전까지만 해도 구태원, 저 존 선수가 앞서는 것 같았는데 다시 구태원 선수가 역전을 했어요.
구태원 선수. 네. 구태원 선수도 정말 만만치 않은 실력의 소유자입니다.
아, 이 두 선수 이게, 이게 왜 재밌냐면은 이게 안 지루하거든요 일단 경기가.
그렇죠.
아, 정말 대단합니다.
두 선수 다 피하질 않아요.
<laughs> 자, 로우 킥.
마치 레이세포와 마크 헌트의 경기를 보는 것 같습니다.
<laughs> 이 몸집에서는 좀 그렇습니다만 자꾸 고전 선수가 나오니까 기분은 좋네요.
그렇죠.
아, knee kick. 자, 지금 구태원 선수가 조금 다양한 패턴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네.
지금 로우 킥을 툭툭 치면서 다시 위를 공격하고 있어요.
양 선수 다 펀치를 주고받았습니다.
자, 지금 일 라운드는 이렇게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 아, 정말 그
지금까지 경기만 해도 재밌는 경기였어요. 어, flying knee kick!
<laughs> 자, 어, 지금, 아, 지금 적중했죠?
어, 또다시 하이킥!
지금 존 선수가 맷집이 좋은 거예요. 어지간한 선수는 벌써 다운이 됐는데, 아, 잠깐만요. 구태원 선수가 지금 가드가 살짝 풀렸는데 지금 지금 체력이 떨어진 건지 도발인지는 모르겠어요.
도발 같습니다. 표정을 봐서는.
아, 이렇게 일 라운드가.
네, 양 선수 정말 재밌는 경기를 보여줬습니다. 일 라운드에.
아, 지금 이 두 선수가 양쪽 세컨에 가서 어떤 내용을 듣고선 이 라운드에 그 올지.
네.
자, 아까 화면 보실까요?
네.
지금 로우 킥으로 한번 크게 흔들었죠?
로우 킥.
아, 들어오라고 했는데 <laughs> 와, 지금 구태원 선수도 파워가 굉장해요, 지금.
한 바퀴 돌았어요. 네, 양 선수도 어
아, 슈퍼맨 펀치 들어갔죠? 자, 이렇게 서로, 아, 이거는 다운이 아니더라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좀, 어, 불편할 수가 있어요.
상당한 충격을 받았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이 라운드 때 체력이 어느 선수가 떨어지지 않았다. 그렇다면은 이거는 굉장한 실력의 소유자 둘이서 붙은 거거든요, 결국은.
네.
이제 결국은 이제 그 작전 싸움이라는 거죠.
네, 과연 어떤 세컨의 주문이 있었는지. 이런 어 초반부터 펀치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구태원 선수 부지런하죠, 지금? 아, knee kick까지.
구태원은
자, 존 선수는 크게 개의치는 않아 합니다, 지금.
네, 저 정도 맞았는데 어!
아, 자, 지금 뒤돌려차기 하죠. 지금 구태원 선수가 좀 욕심을 부리는 게 멋있게 한번 끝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지금 굉장히 지금 네, 약간 야인 시대를 많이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그런데 지금 조심해야 돼요, 지금. 지금 사실 몰고 가고 있는 거는 존 선수거든요, 지금.
아, 요게 작전일 수 있어요.
예, 구태원 선수가 예, 여러 가지를 시도했습니다만 사실은 자기가 원하는 만큼 효과를 거두지 못했어요.
그만큼 또 체력이 또 떨어질 수도 있고요.
예, 그래서 지금 두고 봐야 되는데 지금 구태원 선수가 동작이 지금 크고 있어서 어, 저것이 적중하면은 좋을 텐데.
살짝 살짝 둔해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존 선수는 크게 변화는 없잖아요, 지금.
미세하게. 네.
아, 또 한번 브라질리언 킥. 아, 펀치.
존 선수는 지금 이 라운드인지 일 라운드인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만 체력이.
표정 변화가 없습니다.
아, 지금 이 라운드 중반과 가면서부터 존 선수가 슬슬 그 시동을 좀 거는 듯한데. 아, 보십시오, 지금.
어, 보세요. 복부 공격.
아, 지금 이러한 것들이 쌓여가지고 결국은 다운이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지금 이 라운드에 와서는 그 삼 라운드 판정까지도 생각을 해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심히 점수를 좀 따야 하는 거죠.
존 선수는 좀 약간 빅픽처를 그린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네, 장기적으로 봐서.
구태원 선수는 제가 보기에는 체력을 좀 안배를 해야 될 거예요. 지금 가드가 살짝 열리고 있죠.
요게 흔히 말하는 그 초반에 너무 달렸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존 선수 들어갔죠? 자, 구태원 선수 가드 올려야 됩니다. 자, 존 선수 지금 가드 열린 틈으로 펀치.
아, 이 킥. 이 킥으로 지금 보면은 구태원 선수는 flying knee kick, 존 선수는 Brazilian kick.
네. 네.
요걸로 지금 엔딩을 하고 싶은 마음이 내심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자꾸 그러고 그 공격을 하는 걸로 봐서는
아, 지금 자, 로프 잡으면 안 되죠, 구태원 선수?
멋지게 끝내겠다 이거죠.
아, 지금 구태원 선수 있잖아요. 지금 체력이 지금 빠졌습니다.
그쵸?
가드 내려갔고 로프 잡고 지금 좀 그렇습니다.
일 라운드 no guard 때와는 좀 다른 분위기의 노가드.
예, 점점 지금 뭔가가 지금 양상이 바뀌고 있죠.
네. 공격이 둔해지고 있는 반면에
자, 존 선수 원투 로우까지. 아, 지금 서로 아, 지금 예.
안면 허용.
근데 구태원 선수가 아직까지 살아 있어요, 보니까.
저게 또 모르겠어요. 또 전략인지.
<laughs> 아, 지금 킥 같은 거, 아, 로프 잡으면 안 되죠? 이 킥 같은 거 보면은 어, 이거 저 케이오성 킥이거든요, 저런 것들이.
그렇죠.
지금 근데 펀치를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구태원 선수. 잘 피하긴 하네요. 마치 그, 예.
방어도 좋네요.
아, 이 라운드.
네, 이 라운드가 끝났습니다. 자, 일, 이 라운드 지금 선수들이 격렬하게 싸워주고 있습니다.
자, 일 라운드는 거의 뭐 소싸움 같았고 이 라운드는 점점 존 선수가 먹어가는 스타일.
네. 먹어가는 <laughs> 스타일이요.
예, 그래서 사실은 구태원 선수가 체력이 좀 떨어지지 않았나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문제는 지금 삼 라운드예요.
네.
어차피 삼 라운드에 이대로 가면은 아, 이거 내가 불리하겠다 이런 것들은 짐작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삼 라운드 때 누가 많이 점수를 따느냐, 예, 그런 것들이 관건입니다.
네.
지금 보세요.
또 삼 라운드 되면은 네.
지금 존 선수 그냥 들어가잖아요, 지금. 아,
그래도 중요한 건 근데 여기서 구태원 선수도 표정 변화가 거의 없어요.
네, 일단은 네, 그렇습니다.
가드만 내려갈 뿐이죠.
일단 삼 라운드에 누가 더 잘 싸웠느냐에 따라서 어, 승부가 갈릴 것 같습니다.
네. 삼 라운드에서는 어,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거든요.
네.
나도 모르는 그 파워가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laughs> 자, 지금 마지막 라운드죠.
네.
자, 존 선수 한 발 한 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로우 킥 쫙 소리 났죠?
로킥을 주고받는.
그 저 로우 킥 같은 경우는 선수니까 버티는 거지 저희 같은 사람은 맞으면 저게 케이오예요.
저는 벌써 <laughs> 저쪽에 안드로메다에 가 있지 않을까.
<laughs> 마음으로 이미 케이오 당한.
그렇죠.
자, 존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 계속 전진이거든요. 지금 전진 스텝을 밟고 가고 있는데 구태원 선수가 제가 보기에는 살다 살다 이런 선수를 내가 처음 본 것 같아요.
네.
그런 그, 어, 어, 약간 질린 표정? 그런 것들이 좀 있어요.
그렇죠. 네. 어, 초반에는 내가 좀 앞서간 것 같은데 이 친구 갑자기 왜 이러나.
예, 왜냐면 잡을 수, 예, 잡을 수 있었거든요, 자기 딴에는.
그렇죠.
근데 자꾸 자꾸 전진을 하는 거예요, 지금 존 선수가.
초반에 멋진 공격으로 피니시를 할, 하기 위한 욕심이 있었어요.
네. 자, 지금 서로 지금 로우 킥 데미지가 쌓여가고 있거든요. 아, 이런 것들이 지금 어떻게 작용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로우 킥을 지금 꾸준히 날렸어요, 지금 존 선수가.
네.
공격이 상당히 좋군요, 존 선수.
네. 구태원 선수는 지금 승부를 띄워야지만이 지금 승에 갈 것 같은데 지금 어, 존 선수 지금 하이킥까지 구사하고 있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존 선수는 지금 일 라운드예요. 매 라운드 일 라운드입니다.
지금 에너지가 살아있다.
네. 어, 자꾸 구태원 선수 flying knee kick을 시도하는 걸 봐서는 레미 본야스키가 <laughs> 생각납니다.
근데 저 knee kick으로 제가 보기에는 이 앞전 경기에서 맛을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의 뭐 주특기기도 하고.
아, 그쵸. 좋은 기억을 떠올려서 저걸로 또 승리를 또.
네. 사실 또 상품성 있는 선수가 되려면 자기만의 특기가 있어야 되고 그 특기를 엔딩을 하면서부터 인기가 얻어가는 거죠.
그렇죠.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구태원 선수는 flying knee kick.
그렇죠. 네.
예.
레미 본야스키 팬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아직도 회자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들어갔는데요.
오! 하이킥,
아, 킥이 몇, 몇 도만 지금 제대로 들어갔으면 벌써 경기가 끝날 상황인데 지금 구태원 선수가 은근히 잘 피하는 것 같죠?
knee kick. 그렇죠. 맷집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지금 한 방 한 방을 노리고 있는데 또 전진 존. 또 전진. 아, 지금
어, 좀 존 선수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질렸죠 지금. 예. 자, 구태원 선수는 지금 스텝마저 꼬이고 있는 체력이 지금 다 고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두 선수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약 삼십 초 남은 상황에서 구태원 선수는 승부를 가르지 않으면 지는 상황이고, 아, 좀 위험하죠? 자, 존 선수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계속해서 허용하고 있는 구태원.
아, 조금만 더 정확했으면 좋을 텐데요. 존 선수는 또 전진.
클린치를 시도했지만 잡지 마라.
와.
난 널 때릴 거다.
<laughs> 지금 두 선수 파워는 많이 떨어졌어요, 사실.
라스트 십 초.
초반보다 많이 떨어졌습니다.
자, 라스트 십 초 남았죠?
이대로 경기가 끝난다면
아, 이렇게 경기가 끝난다면, 아, 지금 마지막에 한 방.
마지막에
<laughs> 아, 지금 판정이 가는 경기임에도 불구하고 재미가 있어요.
전혀 판정 경기 같지 않아요.
<laughs> 지금 두 선수 서로를 평생 기억할 겁니다.
네, 삼 라운드 삼 분 구 분이 어떻게 간지 모르겠습니다.
와.
이런 게 바로 이 팬들이 원하는 이 경기 모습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사실 판정이나 케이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나에게 박진감을 주었느냐.
그렇죠.
예, 앞으로 내가 이 경기를 더 볼 것인가 말 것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뭐 그런 경기가 아무래도 다음 팬을 위한 관건이 되겠죠.
그렇죠. 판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 부심 이십구 대 이십구, 제이 부심 이십구 대 이십구, 제삼 부심 이십구 대 이십구. 연장 일 라운드.
와.
연장이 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요, 어, 구태원 선수는 한번 해봄직하다.
자, 여러분 연장전을 준비하는 선수들에게 힘찬 응원의 박수
예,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렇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네, 존 선수 약간 삼 라운드 끝 무렵에는 지친 모습이 좀 보였거든요.
네, 존 선수가 전진을 하고 있지만 은근히 클린 히트를 좀 많이 허용을 했어요. 그리고 파이팅 넘치는 구태원 선수를 지금 높이 평가한 것 같고요.
네.
자, 이러한 것이 이제 동점으로 돼서 이제 연장 라운드가 가는데 이게 마지막 라운드예요.
네.
저희 이번에 챌린지 대회에서는 연장을 일 라운드만 허용하고 있습니다.
일 라운드만.
네.
구태원 선수 일 라운드에 점수를 많이 쌓아놨거든요.
아, 그렇죠.
엑스트라 라운드.
마치 그 부어놓은 적금을 나중에 발견한 듯한.
그렇죠. <laughs> 상당히 적절한 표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라운드 다시 한번 플라이 킥 또, 또, 또 그냥 또, 또, 또.
아, 또! 또 플라이! 계속 날라요. 그렇죠. 나릅니다.
자, 아랑곳하지 않죠? 자, 지금 서로 할만해요, 지금. 이게 그 동점이란 얘기는 결국은 이번 한 라운드로 모든 것이 결정되고 되는 거거든요, 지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양 선수 다 정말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그 세컨 그 진들도 난리가 났어요, 지금.
네.
예, 이겨라 저라부터 해서. 아, 킥 빗나갔죠?
또다시 브라질리언 킥이었잖아요.
네.
적중은 한 번도 안 됐어요.
<laughs> 살짝 빗나간 거 아까 아까운 건 하나 있었습니다.
아.
아니, 그러니까 구태원 선수가 은근히 잘 피해요. 마치 그, 그 이벤트 행사장에 있는 그 허수아비 있죠? 바람 넣고 왔다 갔다 하는 거.
<laughs>
아니, 잘 피해요. 어떻게 저렇게 잘 피할 수가 있죠?
매트릭스.
<laughs> 예. 아, 다시 한번 플라이.
아, 또다시 나릅니다. 여기 방방이 아닌데 자꾸 뜁니다.
탄력 있죠?
네.
자, 두 선수 아까처럼 박진감 있는 경기는 체력 문제인지 못 해주고 있지만,
네.
아, 지금 그래도 연타 하나하나가 점수로 갈 수 있는 그런 것이 <laughs> 지금 flying kick, knee kick에 막혔어요.
네. 뛰지 마라. 더 이상 뛰지 마라. 정신 사납다 이거죠.
네, 가볍게 knee kick으로 막아냈습니다. 또 전진 존 프론트 킥.
약간 존 선수 안면에
네,
출혈이 있나요?
제 출혈 커팅이 있는데 뭐 흔히 발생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구태원 선수는 전혀 <laughs> 안면 깨끗합니다.
약간 좀
방금 세수하고 나온 듯한.
희한한 선수예요. 또 봐요, 또 피해.
어?
<laughs> 아, 지금 두, 어, 펀치를 허용을 했는데 어, 점수에 어떻게 반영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연장 라운드 일 분 십여 초가 남기고 있는 상황.
와, 구태원 선수의 저 수비는 아, 높이, 평, 높이 좀 평가해줄만 합니다 지금.
축구로 말하면 홍명보.
<laughs> 그렇습니다.
정말 수비 잘합니다.
자, 지금 일 분 남았으면 쏟아야 되거든요 지금.
모든 걸 쏟아내야 됩니다.
자, 지금 존 선수가 지금 복부 쪽, 예, 바디 쪽에 지금 재미를 봤어요.
계속해서 복부 공격. 바디가 재밌다 이거죠.
<laughs> 아, 지금 서로 약간 엉켜 있는데, 아, 보세요. 구태원 선수가 의지가 없는 게 아니에요, 지금.
네. 체력은 이미 거의 뭐 방전 상태이지만 투지가 엿보이는 두 선수입니다.
네, 이거는 정신력의 싸움인 거지 일단 유체는 이탈이 됐어요.
그렇죠.
아, 지금 좀 아쉬운 게 존 선수가 제대로 된 클린 히트를 해줬으면 굉장히 유리할 텐데라는 좀 아쉬움이 사실 있거든요.
너무 이제 전략적으로만 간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laughs> 서로가 서로를 정말 잊지 못할 거예요.
그렇죠. 오늘 꿈에 나올 것 같아요.
<laughs>
마스십시오.
아, 지금 두 선수 정말 그 기립박수를 해주고 싶을 정도로 저, 박, 저 박수 좀 치겠습니다.
네.
야.
네, 박수. <laughs> 저도 치겠습니다. 정말 투혼의 경기를 보여준 양 선수입니다.
<laughs> 아, 투혼 투혼 이런 투혼이 날 정도로.
이번 경기 시상은
그렇죠.
자, 느린 화면 보실까요?
성희 성형외과 오은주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구태원 선수가 지금 킥을 날리면서 기회를 엿봤는데, 아, 좋았어요.
네.
여기 때는 또 flying knee kick. 그런데 존 선수가 안면을 했지만 근데 은근히 클린 히트를 했어요 지금.
네. 깔끔한 공격이 들어갔습니다.
네.
삼 대 영으로 홍코너 승리!
아, 존 선수가 네.
어, 존 선수 승리.
지금 그 저돌적인 면이라든지 공격적인 면, 어, 이러한 것들을 아마 좀 평가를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어, 승자와 패자가 나왔지만 두 선수에게 모두 박수를 보낼 만한
네. 아, 그렇죠. 저도 삼 대 영까지는 예상을 못했는데 아마 이제 그러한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요.
네. 명승부였습니다.
지금 <laughs> 구태원 선수는 제가 평생 아마 기억을 할 선수로 은근히 잘 피했어요.
저도 네, 기억하겠습니다.
자,
시상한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존 선수 표정 변화가 좀 없어요. 또 기분이 좋을 텐데요.
아, 존, 네, 존 선수 지금 국내 무대에서 어, 엔케이에프라는 곳에서 아, 승을 가져가는 그러한 잊지 못할 지금 아, 추억 경기, 예, 미남이에요.
아, 웃네요. 웃을 줄도 아네요. 네.